쌤들, 쌤들, 지금 급식걸즈 뮤지컬 하고 있는 거 알죠? 그거 엄청 재밌대요. 우리 쌤들이 가서 우리 아이들을 응원해주는 거 어떨까요?
우와, 재밌겠다. 전 거기 가서 당근 사들고 갈 거예요.
아이, 당근을 누가 좋아한다 그래요. 난 차라리 팬이니까 가서 차라리 볼 거예요. <laughs>
아, 가든지 말든지 알아서 하고 난 귀찮으니까 안 가.
응, 발걸음 가지 마.
아, 그래도 데리고 가면 안 돼? <laughs> 혼자 할 거 없단 말이야. <laughs>
전 거기 가가지고 제 유행어 홍보할 거예요. 오키도키 똥키.
아이, 나 거기 가서 너무 좋아갖고 지진 공격!
오,
하면 어떡하죠?
어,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무너져요, 무너져요. 아, 저는 그러면은 가서 지금부터 right now 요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와! 박공주쌤 방금 지진 공격할 때 겨드랑이 살 너무 많이 보였어요.
어, 진짜요?
겨드랑이 살 너무 많이 보였어. 아, 지금 코끼리 귀가 겨드랑이에 있다니까 지금 펄럭펄럭 된다니까.
날아가요.
아, 아, 자, 자, 조용해봐, 조용해봐, 조용해봐.
아이,
<laughs>
아유, 발구가 아니라 똥꾸네, 똥꾸요.
뭘 먹은 거야? 왜 이렇게 방구를 아무렇게 껴?
아, 나 원래 방구 자주 껴. 내 맘대로 낄 수 있는 거 보여줄까?
어?
우와, 오!
근데 박공주 쌤은 많이 드시잖아요. 혹시 방구도 많이 끼세요?
아이, 지는 많이 먹는 만큼 많이 끼죠. <laughs> 아이, 근데 이런 데서는 안 껴요.
아, <laughs> 동키 쌤은요?
아이, 제 이름이 뭐예요? 똥키잖아요, 똥키. 전 똥방구만 껴요. 오키도키 똥키 이렇게. <laughs> 어, 근데 구구쌤은 똥 얼마나 싸요?
아, 저는 <laughs> 요정이라서 이슬만 먹다 보니까 그런 거 안 써요. <laughs>
아이, 맞아요. 구구쌤은 얼마 안 먹으니까 안 쌀 거예요.
감사해요.
<laughs>
음, 오늘은 뮤지컬 급식걸즈 응원하러 갈 생각에 기분이 좋아. 랄랄랄랄랄라. 어? 여기 웬 과자가 있지? 여기 그냥 두면 눅눅해질 텐데. 내가 먹어야겠다. <laughs> Yummy yummy. 음.
어? 어? 뭐요? 어, 이거 누가 먹었지? 이거 누가 먹은지 알아요?
뭐야? 박공주쌤 과자였어? 아, 내가 먹었다고 하면 화내시고 무쇠 펀치로 날리시겠지? 아니야, 나는 착하니까 솔직하게 말해야겠다. 그 과자 제가...
누가 먹었으면 큰일 나는디.
왜요?
아, 요새 학교에 바퀴벌레가 많아져서 지가 그 과자를 유인하려고 과자에다 바퀴벌레 약을 잔뜩 타놨어요. 아이, 누가 먹은겨?
아, 그래요?
동키쌤, 저 바바바 개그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아니, 저 수업하러 가야 돼요.
아, 지금 보고 싶단 말이에요. 빨리요.
아, 저 갔다 와서 해드릴게요.
아, 저 바바바 중독됐단 말이에요. 빨리 보여주세요.
아, 저 빨리 수업해야 돼요.
아, 빨리 지금 보여줘. 아, 지금 보여줘. 지금 보여줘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진짜요?
해드릴게, 해드릴게.
아싸! 아, 너무 재밌겠다. 어, 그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빨리.
왜? 뭔데?
동키쌤이 바바바 개그 보여주신대.
어, 정말? 어, 재밌겠어요. 빨리 해주세요.
자, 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바바바바.
아, 다시, 다시, 다시. 아, 뒤돌아서 시작해줘. 대충 하려 그래. 아, 대충 하려 그래.
자.
다시 시작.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배가 너무나 아파서 화장실에 앉았는데 내 똥에 변기가 막혀 변기물이 안 내려가면 물이 절약되지.
아, 너무 웃겨. 나 이런 더러운 개그가 완전 내 스타일이야.
아, 진짜 웃기긴 하. 아, 진짜 웃기다.
너무 웃기지, 너무 웃기지.
아, 아, 갑자기 왜 배가 아프지? 아, 혹시 박공주쌤이 말한 그 바퀴벌레 약탄 과자를 먹어서 그런 건가? 아, 아, 잠시만. 누가 있나? 아, 아, excuse me. 안에 누구 있나요?
어? 아이, 구구쌤이구만. 아이, 나 박공주예요. 아, 나 지금 똥 싸고 있어요.
아, 아, 그러면 어, 하루 종일 걸리실까요?
왜요? 구구쌤도 똥 싸려고요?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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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제가 요정인데 똥을 싸다니요. 그럴 리가 있나요? 그냥 그 안에 뭘 좀 두고 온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요.
이? 뭐요? 아이, 뭐, 이게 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아, 아니에요. 괜찮아요. 제가 나중에 다시 와서 찾아볼게요. Have a good time.
아휴, 시원하다. 똥 쌌더니 또 배고프네? 얼른 먹으러 가야겠다. <laughs>
아, 아 여기 있는 화장실 써야겠다.
어, 꼬꼬 여기 있었네.
어?
잠깐 앉아봐.
어? 어? 아니, 왜?
아, 중요한 일이니까 앉아봐.
아, 어. 다 저기 다음에 얘기하면 안 될까?
지난번에 뇌 검사 결과 되게 안 좋았잖아.
어.
아무래도 꾸꾸가 원더구구로서 악당과 많이 싸우다 보니까 뇌에 손상을 입은 것 같아.
어, 그렇구나.
응. 우리 포기하지 말고 내가 도와줄 테니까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 같이 힘써보자.
난 지금 다른 데 힘을 써야 될 것 같은데.
어?
아, 아니야.
아무튼 의사 말이 스트레스가 가장 큰 적이랬어. 그러니까 몸에 있는 짐을 다 내려놓고 몸에 힘을 쭉 풀어.
힘을 풀면 큰일 날 것 같아.
어?
아, 아니야.
아, 이거 봐봐. 지난번부터 자꾸 이상한 소리만 하잖아. 아, 그래. 의사가 명상을 많이 하랬어. 자, 명상 자세 준비해. 아, 뭐하는 거야. 빨리 준비해. 아, 빨리 명상 자세 준비하라고. 자, 나 따라해. 자, 나는 고요함에 있습니다. 나는 지금 하나도 걸치지 않은 백지의 상태입니다. 내 몸은 이토록 평안할 수가 없습니다. 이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아, 천사가 진짜 못 참겠다.
내 몸은 구름 위에 있습니다.
발꿈 미안해.
어?
어, 어, 급식걸즈 애들이 수업 중이니까 여기 화장실 쓰면 되겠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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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키쌤.
어, 구구쌤, 어, 웬일이세요 여기?
아, 저기 여기서 손 좀 씻으려고요.
아,
<laughs> 근데 여기 여자 화장실인데 왜 동키쌤이 여기서 나오세요?
아 급식걸즈 화장실 고장났다고 수리 좀 해달라고 해서 제가 들어갔었어요.
아, 좋은 일 하셨네요.
<laughs>
그죠? 자, 그럼 손 좀 씻...
아! 못 고쳤어요.
네?
변기가 박살이 났더라고요. <laughs> 아니, 박공주쌤이 여기 화장실 쓴 것 같아요. 아니, 코끼리가 사람용 화장실을 쓰니까 당연히 부서지죠. <laughs> 아, 박공주쌤한테 코끼리용 변기 사주고 싶다. 너무 귀여워. 아, 아무튼 여기선 손 못 씻으니까 딴 데서 손 씻으세요.
다른 데가 있어요?
네. 어, 안내해드려요?
아,
가시죠. 자, 여기 싱크대에서 손 씻으세요. 아이, 물 잘 나오네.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어이! 아이, 바퀴벌레잖아! 아유, 박공주쌤 바퀴벌레 약으로 바퀴벌레 죽인다더니 본인이 다 드셨나? 아무튼 쓰세요.
네, 감사해요. 아, 아, 동키쌤은 여기서 어떻게 볼일을 보라는 거야? 아니야, 구구야, 미쳤니? 아무리 급해도 그렇지 여기다가 어떻게 쌀 생각을 할 수가 있어. 아, 아, 이쯤 되면 박공주쌤 나오셨겠지? 아.
어, 구구쌤, 구구쌤! 아, 발가락쌤이 급하게 회의할 거 있대요.
아니, 아, 갑자기
아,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들어가봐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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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리고 와시오, 데리고 와시오, 데리고 와시오.
아, 아, 발구 아까 때려서 미안해.
자, 조, 조용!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짜 중대 발표를 하겠어. 나 급식걸즈 뮤지컬 응원 가기로 했어.
아, 그래서 지금 갑자기 급하게 부른 거야?
<laughs> 아, 진짜 중요해. 왜냐면은 애들이 떡볶이 사준다 그랬거든. <laughs> 동기쌤 언제 갈래요? 우리 같이 갈래요?
전 발가락쌤 안 갈 때 아무 데나 갈 거예요.
아, 뭐야, 치사하게. <laughs> 박공쌤 같이 갈래요?
난 이번 주에 당장 갈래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좋다. 아, 근데 원래 공연 보러 갈 때 막 선물 사가고 그런 건 아니죠? 그런 게 있어요? 원래 규칙이? 아, 공연 뭐 대학로에 이런 거 연극 같은 거 안 보러.
어이, 씨를 잘하네요.
아, 애들이 뭐 사오라 그러면 진짜 짜증나는데.
글쎄요.
마이구미나 얻어먹을까, 친구한테?
아,
와, 이게 무슨 냄새야! 아우, 이건 방구가 아니라 누가 똥 싼 건데! 발가락쌤, 발가락쌤이죠!
아, 이번엔 나 진짜 아니에요, 진짜!
아이, 그럼 혹시 동기쌤이에요?
아니 맞아 맞아. 아, 저 진짜 아니에요. 저 당근 걸고 아니에요, 진짜로.
아이, 당근 맨날 걸잖아요!
아, 이번엔 다른 거 걸어, 다른 거!
아, 남춘봉! 남춘봉 걸고 아니에요, 진짜로.
남춘봉이 누구예요?
저희 옆집 철물점 아저씨요.
그분을 걸어도 되나?
친해요, 나랑.
그분도 가족이 있고 인생이 있어. 아, 아무튼 나 아니에요.
아, 나도
아니,
아우, 냄새, 냄새!
아니에요.
박, 박공주 쌤도 똥 많이 싸잖아.
아이, 지금 방금 싸고 왔슈! 이 냄새 묵은 거는 발가락쌤밖에 없슈.
아, 진짜 아니라니까, 진짜. 나 진짜 아니에요.
아, 백 퍼센트.
아유, 아니 그럼 이 개똥꾸렁내가 어 구구쌤이겠슈? 당연히 썩은 발가락쌤 냄새였니요.
아, 내 장이 썩긴 했는데 이번에 나 진짜 아니라고. <laughs> 아이씨.
아유.
아, 근데 혹시나 그런데 꾸꾸는 아니지?
아니 구구쌤 왜 이렇게 아무 말도 안 해요? 아니 이 근처에서 냄새 나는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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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래 카메라. <laughs> 사실은 제가 방귀 뀌다 똥 싼 거지요.
내가 그럴 줄 알았슈! 세팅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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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히 우리
이렇게요!
어, 어,
이렇게요! 앞다리 사이 공격! 일 인분, 이 인분, 삼 인분, 사 인분, 오 인분, 육 인분, 칠 인분! 무한 리필!
발구, 앞으로 내가 잘할게. 사랑한다, 구구.